뭐 옛날 방식인지 몰라도 아니 그냥 순수하게 진짜 두 사람은 어떤 좀 운명이 있는 것 같아.
왜 그러세요?
공교롭게도 두 집안이 다 음악 하는 집안이에요.
그래? 그래?
어머니가 저는 플룻이랑 피아노 전공.
뭐? 아, 플룻 이거 하셨다고 보니까?
네. <laughs> 이거.
아, 이렇게?
선바 선바 와 선바 선바 와.
이거 뭐.
그럼 또 뭐 하셨어?
피아노 학원 하시고.
피아노.
네.
피아노 학원을
아, 학원을.
네.
이것도 했다고?
네. <laughs>
진짜?
그래서 서현이도 어릴 때부터 자연스럽게
그렇지, 음악을.
피아노.
멜로디 속에서 그냥
그러면
네.
자랐네.
저는 부모님이 원래 레코드 가게를 하셨어요.
아, 그런 걸 했구나.
예.
그러니까 음악을 또 가까이 했구나.
예.
야, 또 얘 이거 했잖아.
베이스 베이스.
이건 또 왜 했어?
어?
<laughs>
첼로는 안 되지, 첼로는.
특이하잖아.
<laughs>
첼로 뭐야?
바이올린은 바이올린은.
바이올린.
<laughs>
그래. 야, 악기가 다 손으로 하는 거 아니야?
아, 너무 웃겨.
그 지금도 그 LP판 많이 있겠다, 집에.
아니, 가지고 있다가 그걸 다 그냥 이렇게, 예. IMF 때 어려워져서.
아.
<laughs> 예.
아, 진짜?
왜?
IMF 때 직격탄을 맞았다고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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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완전히? 어머님은?
IMF 때는 다들 힘들었죠.
이거 뭐 똑같이 운명이잖아.
아, 그럼 IMF 때 잘 된 사람이 거의 없잖아요.
그래. 내가 볼 때는 네가 다 끼워 맞추는 것 같은데.
어떻게든 맞추려고 지금.
그래, 멀쩡한 사람인데.
아니, 음악가 집안이라는 거 이것도 좀 운명적이고.
그게 뭐가?
이제 참 다른 주제로 합시다.
그렇지, 그래.
지겨워 죽겠어요.
<clears throat> 서현이는 그거 아세요?
뭐?
거의 활자 중독자예요. 최근에 추천할 수 있는 책 뭐 있어? 읽은 책 중에.
노희경 작가님 책 읽었는데 그냥
제목이?
지금 사랑하지 않는 자 모두 유죄. 근데 진짜 좋아서 제가 그거
그럼 유죄예요, 무죄예요?
내가 그럴 줄 알았다.
네?
<laughs> 내가 제목 얘기하는 순간, 야, 어쩜 그렇게 제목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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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사귄다고 얘기해줘.
아, 진짜 짜증나네요. 아, 짜증나.
<laughs>
아니,
자, 사귄다 얘기하고 떨어지라고.
안 사귀는데 왜 사귄다고 해요?
야, 아, 지겹잖아. 사귄다 얘기하고 끝나게 얘기해.
근데 이렇게 걸어가다가
아, 진짜.
예.
어느 타이밍에 뭐 어떻게.
그런 건 네가 신경 쓸 필요 없고. 네가 뭐 그런, 야, 네가 뭐 그런 거 신경 쓰고 그래. 우리가 몇 시 하든 우리가 하라고 하면 돼.
<laughs>
그걸 뭐 네가 자꾸 묻고 그래. 호동이 묻는 말에 그냥 사귀면 사귄다 얘기해주고.
두 분이서 이렇게 오래 하시는 이유가 있네.
해. 왜?
다른 것 같지만 뭔가.
JTBC.